샬롬. 베드로전서 1장 6절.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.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리로다. 아멘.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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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황하지 마세요. <laughs> 겁내지도 마세요. 잠깐의 고난이나 근심, 오히려 크게 큰 기쁨으로 우리를 맞아주신다니 얼마나 기뻐요. 춤을 춰야죠. 그죠? <laughs> 여러분, 오늘도 힘내시고요. 춤을 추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.